여름도 가고 가을이 왔는데도 눈부신 이 미모는 어디 가지도 않았네. 그럼 이 구역의 미모는 당연 나겠지. 물어보나 뻔하지만 오늘도 거울이한테 한번 물어봐 볼까? 거울아, 거울아, 이 구역의 미모는 당연 내가 1등이겠지? <clears throat>
어머 언니, 어머 언니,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?
아니요. 왜 이렇게 길어? 왜 이렇게 뭐 위에 있어, 거울아. 내 좀 바빴어. 여름에 바다도 가고 산도 가느라고 이 미모를 뽐내고 다느라 너무 바빴어.
필요할 때마다 뭐 제끼면서 나는 맨날 방구석에 저 박아놓고 정말 너무하네. 응? <clears throat> 그래서 언니, 오늘은 또 뭐가 궁금한데?
오, 내가 물어보는 게 단 한 가지밖에 없지. 뭐 답이 너무 정해졌겠지만 이 구역의 미모 1등은 누구야?
보인다. 보인다, 보여.
누구야? 나지?
페이스가 보이는데?
<laughs> 뉴페라고? 누구?
언니, 이 룩앳미 마을에 박수아라는 처자가 요즘 미모에 물이 올랐다고 소문이 자자하대.
부셔버릴 거야, 박수아.
에이구, 우리 언니 여름에 놀러 다니느라 관리 안 했구나. 보자 보자. 여기 주근깨도 올라고 모공도 넓어지고 아주 그냥 탄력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<laughs> 어쩔 거야.
안 돼! 내 미모 돌려줘! <laughs>
따라.
룩앳미가 도와줄 거예요, 언니.
룩앳미 도와줘!
도와줘!
<laughs> 오늘 제일 더웠어요, 저기 거울 앞에 앉아있을 때가.
저 사실 하면서 알았어요.
휴!
내가 거울이구나.
<laughs>
저 하면서 알았어요.
네, 근데 진짜 가을이 되니까 피부도 너무 뭔가 푸석푸석 낙엽처럼 건조해지고 머릿결도 더 파삭파삭해지는 것 같고
응. 응.
맞아요.
내 몸이 전체적으로 다 가을을 타는 기분이에요.
바스라질 것 같아요.
네, 다들 건조함 관리 어떻게 해요?
사실 저는 여름에도 그렇고 겨울에도 그렇고 어르신들처럼 엄청 뜨겁게 샤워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응. 아, 진짜요?
근데 그게 안 좋대요.
<laughs>
가을에는 이제 피부가 건조해가지고 뜨거운 거보다는 그래도 좀 적당한 물로 샤워하고 사우나도 그렇게 오래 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
응. 근데 사실 가을이라는 계절 자체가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계절이고, 그러니까 더 그때부터 잘 관리를 해야지 겨울까지도 수분 관리를 잘 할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아이템은 푸석푸석해진 내 피부에 탄력을 up 시켜줄 수 있는 에센스를 가져왔어요.
완전 물
와!
이거 그냥 물이죠?
같다.
근데 얘는 제형이 아주 가볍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. 약간 흡수되는데 조금 시간이 있지만 그만큼 탄력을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이 되죠.
많이 두드릴수록 흡수가 잘 되는.
이거를 딱 두드려 보니까 이 점도가 느껴져요. 이 쫀쫀함이 손끝에 느껴지는
이런 애들은 두드리면서 이렇게 잘 흡수를 시켜주면은 그만큼 효과를 더 빡 받을 수 있죠. 제가 손이 되게 건조하거든요. 근데 그 어떤 수분크림 바른 것보다 제 손 지금 너무, 너무 촉촉해.
그러니까 핸드크림보다 더 좋아. 진짜 똑같다.
독특한 성분이 들어있어요. 수세미 오이 줄기 수액.
에?
언니 성분 신인데요.
그래서 저는 성분을 꼭 봐요.
성분 박사, 성분 박사.
하고 이 발효 여과물이라는 게 그 유명한 그 피테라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발효를 통해서 좀 더 흡수가 잘 되게 하는 그런 성분이 아닐까 싶어요.
얘네는 발라가지고 이제 올리면 되겠네요.
그쵸, 이런 식으로
이거 하면 딱
마사지 하면서.
마사지 하듯.
되는 친구인 것 같아요. 제가 또 퍼밍 에센스를 갖다가 할 수 있는 탄력 지압법을
네.
꿀팁?
오.
꿀팁을 준비를 했는데 귀 뒤쪽 있잖아요. 림프절을 갖다가 여기를 자극을 시켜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. 이렇게 하면 이게 또 워낙 또 쫀쫀하고 리프팅 효과처럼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. 여기를 진짜 풀어주면은 얼굴이 작아진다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
진짜요?
네.
이 림프가 되게 중요한 게 이 몸의 노폐물을 운반하는 곳이 림프고 그게 많이 모여있는 게 림프절인데 여기를 우리가 원활히 풀어주지 않으면 노폐물이 쌓이고 순환이 안 되니까 붓고
얼굴도 여기랑 여기에 림프절 있다고 들었거든요.
저는 여기를 누르면 되게 시원하더라고요.
아,
네. 열받거나 좀 아플 때 여기가 엄청
맞아.
맞아요.
띵하니 아프더라고요.
여기가 되게 지끈지끈하고 모든 스트레스 다 여기에 몰린 느낌이잖아요.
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막 마사지 하면 좀 풀리더라고요. 이렇게 돌려가지고.
온 몸에 림프가 가득 있는데 주의해야 될 건 림프절 마사지를 할 때 너무 세게 누른다면 이 림프절이 강낭콩만한데 이게 터져요.
네.
터져요.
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냥 정말 깃털을 누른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가볍게
근데 전 지금 살짝만 눌렀는데 너무 아픈데요?
그거
많이
많이 뭉쳤나 보다.
뭉쳐있어.
많이 뭉쳐있는 거구나.
정립했네, 노폐물.
아, <laughs> 좀 나눠드릴까요?
아니,
<laughs> 많이 적립돼 있는데?
그 다음에 팔자 라인 이쪽에 있잖아요.
네.
네.
여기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좋다고 해요. 근데 지금 우리 화장했으니까 지워지니까 집에서 따라해보세요.
네.
우리가 그냥 아무것도 안 발라져 있는 얼굴에서 마사지를 할 때보다 탄력을 딱 받으면서 효과가 증진되겠네요.
그렇죠.
사실 피부에 수분이 떨어지면 탄력도 떨어지는 거고요. 수분이 차오르면 탄력도 차오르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이런 식으로 에센스를 통해서 수분 관리를 해서 탄력을 꼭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
맞습니다.
네.